도나도나 머니돈나 시작하겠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베스트 회계법인 대표 조이스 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선앤선우보험의 선우미숙입니다.
안녕하세요. 파인일 부동산 조앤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이너스케어 대표 최은숙입니다. 저희가 주위에서 보험을 드는 사람들을 많이 봐요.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 중에 한 70%는 또 중간에 해약을 해요. 어떻게 하면 손해를 조금이라도 덜 보고 혹은 현명하게 보험을 해약할 수 있을까?
일단 보험을 cancel하지 않도록 들을 때 신중하게 생각하고 내가 이것을 과연 afford 할 수가 있는가? 그리고 나는 이거를 왜 드는가? 얼마짜리가 필요한가? 이런 것들을 다 살펴본 다음에 든다면 그렇게 cancel을 할 이유가 없겠죠.
언니가 본 cancel의 경우는 대부분이 돈을 제대로 못 내서 cancel하는 경우가 많아요?
Cancel 하시는 분은 이런 것 같아요. 제가 아무리 설명을 하고 제대로 했다고 하더라도 어디선가 많은, 많은 information을 듣고 오셔.
이미.
이미. 아니 이제 보험을
다 들고 나서.
후에.
들으신 다음에
들고 나서.
후에.
후에. 예.
뭐 한 1년, 1년쯤 후에 어디서 다른 information을 듣고 오셔가지고 느닷없이 갑자기 cancel을 하시겠다는 거예요.
주위에 많으니까.
그러면 이제 제가 처음서부터 얘기를 하죠. 이거를 하다가 그렇게 그만둘 거면 차라리 안 하는 게 낫고.
딴 걸로 갈아타려고 그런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누가 와가지고 뭐 이거는 뭐 내려갈 때 팍 내려가고 뭐 이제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나는 이게 안 내려가는 거 이런 거 있어요. 먼저 이렇게.
아, 지금 갖고 있는 거는 문제가 있고 요 상품이 더 낫다.
낫다. 이제 이렇게 막 옆에서 얘기를 하면은 속은 것 같은 거야. 나한테. 그러니까 이제 무조건 cancel할래요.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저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지금 다른 보험으로 replace를 하십니까? 아니면은 그냥 보험을 없애려고 하십니까? 왜냐하면 1년쯤 되면 어차피 받는 돈은 없어요.
누가 받는 돈?
손님이.
손님이 받는 돈은 cash value가 쌓이는 거 하더라도 받는 돈은 없어요. 그럴 경우에 cancel 한다 그러면 그냥 나한테 얘기해서 그냥 폼 사인해서 딱 cancel 해버리잖아요. 그러면 그거는 surrender를 한다 그래요, 우리가. 그러니까 진짜로 자기가 원해서 아주 문서상으로 싹 cancel 하는 거야. 그러면 insurance company가 받는 날짜로 해서 그냥 진짜로 cancel이 돼버리죠.
Cancel이 돼요.
차라리 그럴 바에야 그냥 payment를 stop을 하세요. 응? 은행에다 전화해갖고 아니면은 뭐 insurance company에 전화를 해서 payment 자동 인출하는 거 그냥 stop 시키면 그러면 거기에 내가 받을 돈은 없지만 account에 돈이 전혀 없는 건 아니거든요.
무슨 뜻이에요?
무슨 뜻이냐면 내가 예를 들어서 하루에 한 달에 300불씩 보험료를 낸다고 해봐요.
그러면 account value에는 300불 곱하기 12는 아니어도 그 한 반 정도는 쌓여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내가 cancel 하려고 하면은 그거는 surrender charge라는 벌금이 붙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받을 게 거의 없어. 제로. 뭐 보통의 경우에. 그럴 경우에는 그냥 보험료를 stop을 하면은 이 account value에서 보험료를 싹 딱 빼가요.
얼마까지요?
그게 다 제로가 될 때까지.
남아있는 금액까지.
아, 그러면은 만약에 1,500불이 남았는데 300불씩이다 그러면은 5개월은
5달.
그렇지.
버틴다는 뜻이네요?
그런데 insurance 순수 insurance cost가 300불이 아니에요.
네.
내가 돈을 300불을 내지만 사실 거기에서 빼가는 순수 insurance cost는 maybe 80불, 70불.
네.
그러니까 그게 다 소진될 때까지 나는 보험을 갖고 있는 거라고.
아, 그럼 꽤 오랜 시간 동안을 keep할 수 있네요.
그게 한 1년도 갈 수 있어요.
그럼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생긴다. 그럼 혜택 받는 거지.
그럼 커버가 되는 건
그렇지.
<gasps> 차이가 많은데.
어, 이건 엄청난 차이인데?
그래서 그 surrender 하는 거하고 그냥 payment를 stop하고 보험을 그냥 그 lapse 된다 그래요.
예.
Lapse가 되는 거를 기다리는 것하고는 차이가 많죠.
영업하시는 분들이 보험이 이미 있는 사람들을 더 적극적으로 영업을 해요. 왜냐하면 이 사람은 보험을 들고자 하는 의지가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렇다면은 영업하는 사람이 이 사람이 지금 들고 있는 보험을 자기 거로 갈아타기 위해서 신고를 해야 된다는 걸 고지할 의무가 있나요? 이 사람한테 제가 요거를 cancel하기 위해서 이런 폼을 써서 보내야 되는 의무가 있습니다. 이런 걸 이 사람한테 알려줄 의무가 있나요?
있으니까 그 애플리케이션을 쓸 때 그걸 다, 다 물어봐요. Are you trying to replace it?
음.
무슨 걸 replace 해? 그걸 다 쓰게 되어 있어요.
음.
근데 나 주위에 이거 썼다는 사람을 썼어?
난 썼어, 언니. 음.
갈아탈 때?
어, 그걸 쓰게 되어
갈아탈 때.
그리고
있어.
어.
왜 replace를 하는지를 다 쓰게 돼 있어요.
그래. 거기서 그 나온 돈으로 여기를 갈아타서 돈을 빼갖고 가는 거니까 다 써야지.
왜냐하면 이 두 번째 insurance를 지금 갈아탄다 그러면은 첫 번째 거보다 분명히 어떤 additional benefit이 있거나 값이 싸거나 뭔가 advantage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지 않으면 바꿀 이유가 없지. 자꾸만 바꾸고 이러는 걸 churning이라 그래요.
응?
그거는 그 insurance law에서 굉장히 아주 heavy하게 다스리는, 한 번도 그렇게 하면은 그건 churning이에요. 그래서 replacement를 이제 할 때는 그 폼을 작성을 해서 현재 내가 갖고 있는 company에다가 이걸 replace 합니다라고 통지를 하고 왜 합니까? 응? 그것도 쓰게 돼 있어요.
내가 만약에 cancel을 해야 되는 뭐 경제적인 사유가 있을 때는 cancel한다고 통보하지 말고 그냥 두면 그래도 일정 기간은 보험 혜택이 살아 있으니까 그 기간 안에 일어나는 사고를 대비할 수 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내가 만약에 가지고 있는 보험을 다른 보험으로 바꿀 경우에는 반드시 신고를 해야 된다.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보험회사에다가.
이런 이런 내용 때문에 내가 이 보험으로 바꾼다라고.
그 폼 양식에 이름이 있잖아요.
1035.
35 맞아요.
아, 이것도 1035 exchange.
네. 1031이 아니라 1035.
그 펀드가 움직일 때 1035 exchange 한다고 그러는데 replace는 뭐 1035 exchange 할 게 없어도 replacement form은 해야 돼요.
The reason은 뭐냐면 내가 내 cash value가 없어도 내 basis가 있는 거지. 내가 넣은 돈이 있어서 1035 exchange를 우리가 1031 exchange 하는 거와 같은 이유지. 내가 옮기려는 게 basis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나중에 돈을 많이 만약에 돈이 생겼다고 하면 tax를 내야 되는 금액에 대해서 이 basis가 올라간다고. 그러기 때문에 1035를 내가 cash value가 없어도 할 이유가 있는 거지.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최근에 그 어떤 분이 돌아가셨어요. 근데 그분은 어떤 일이 있었냐면 아, term을 오래간 갖고 계셨어요. 그러다가 이제 나이가 자꾸만 많아지니까 term 값이 점점 점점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그거를 permanent insurance로 이제 convert를 하셨어요. 응? Convert를 하면은 무슨 장점이 있느냐? 내가 나의 건강 상태를 다시 prove를 안 해도 돼요.
맞아. 나는 그거 너무 좋은 것 같아.
응, 그죠? 내가 처음 term을 살 때 그때 상태로 인정을 해주고 나이는 그러나 그 conversion 할 때로 이제 쳐서 했는데 한참 이제 가다가 좀 생활이 좀 어려워지신 거예요.
어려워지셨구나.
그래서 이분이 보험을 막 cancel을 해야 될까 봐요. 막 이렇게 그렇게 이제 생각이 되신 거죠. 그런데 universal life는요. Universal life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여러 개가 있는데 fixed rate로 할 수 있는 fixed universal life 있을 수 있고 index도 있고 variable도 있고 이거는 우리가 이거를 바꿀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50만 불짜리를 했다. 응? 근데 생활이 갑자기 오래 이게 어려워졌어요. 그러면 이거를 반으로 줄여. Cancel하는 것보다는 낫잖아요. 반으로 줄여서 보험료도 반으로 줄여. 뭐 이제 그거는 이제 insurance company랑 통화를 해봐야 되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이것도 반으로 자르고 이것도 반으로 자른 경우예요. 그래가지고 하는데 이제 돌아가신 거예요. 그래서 고고락도 네, 받으신
받았구나.
Cancel
케이스인데 그런 방법이 있으니까 완전히 나 이거 도저히 못 내겠어 하고 확 끊어버리는 것보다는 그런 식으로 좀 단계적으로 조금이라도 가지고 있는 거. 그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Insurance를 쭉 갖고 있다가 나이가 들으면 아유, 나 insurance 필요 없어 하고 확 cancel 하는 거야. 근데 다시 오셔.
왜?
나 저기 장례비라도 하나 <laughs> 있어야 될 것 같으니까 어? 65살 넘어서 70살 이렇게 되는데 insurance를 하겠다고 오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첫째, qualify가 안 돼요. Insurance company가 안 받아줘요.
건강이.
뭐 이거 있고 저거 있고 뭐 그렇죠.
아니면 돈을 무지하게 내야 돼요.
처음에 들 때 조심하라는 거가 key고
그러니까.
왜 돈을 이렇게 많이 넣지 마요. 할 수 없는데 이게 내 경제를 해결 못 해줘요. 이게 mainly 해결해 주는 거가 있어. 그게 생명.
그렇지.
내가 죽었을 때 그 아까 얘기하신 대로 income을 replace 해주는 거. 그거지 내가 갑자기 떼돈 떼부자 되게 하는 게 아니에요, 생명보험이. 그리고 계산을 해보시면 돼요. 보험료를 계속 30년 넣는데 내가 받는 돈이 뭐 10배를 주겠어요? 20배를 그렇게 안 돼요.
맞아. 나는 이제 보험을 보장이란 생각을 안 하고 이것도 하나의 재테크라고 생각을 했던 때가 있었어. 아무리 계산을 해도 이거는 재테크가 아닌 거야. 근데 아무도 나한테 그 말을 안 해줬는데 어떤 한 분이 한 보험을 한 40년 한 레전드 다 타주에 계신 분을 만났는데 그분이 딱 그냥 정리를 하는 거야. 아니에스, 이거는 절대로 투자가 아니고 이건 그냥 보장이야.
보장이야.
그러니까 보장을 하고 싶으면은 보험을 하는 거지 보험을 통해서 돈을 모은다거나 뭐 재테크를 한다고 하면 딴 거를 해야지. 그렇게 얘기를
너무 좋은 말이에요.
그게 제일 중요한 말이에요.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도움이 됐기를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도움되셨다고 하셔서 저희가 기운 내서 정말 열심히 하고 있고요. 10만 빨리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laughs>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